위한 기도입니다. 어, 저희 어, 복음의 교회와 굉장히 어, 되게 밀접한 어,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선교사 양성을 목표로 교육하는 크리스천 미션 스쿨인 아, 미주에 있는 미션 스쿨인 미주 헤브론 원형 학교가 어, 삼월 구일 어, 뭐 개강을 한다고 합니다. 어, 이 학교는 지금 미국 엘에이에 있는 사이프레스에 있다고 하는데요. 어, 세속적 가치를 배제하고 순수 복음을 바탕으로 국제적 선교 감각과 실력을 갖춘 차세대 선교사를 육성하는 데 그 목적을 두고 있다고 합니다. 어, 교장 주혁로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르칠 뿐만 아니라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살아내고 제자를 양육할 수 있는 선교사 양성, 선교사를 양성하는 학교가 될 것이라고 소개했으며, 또 우리 자녀들이 세계 선교와 미국의 다음 세대의 부흥을 일으킬 주역이라며 어느 자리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역자로 양육하고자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교회 또한 다음 세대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학교를 준비함에 있어서 먼저 세워진 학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섬기고 올바른 복음을 가르칠 수 있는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중보해야 할 것입니다. 아, 또한 배울 수 있는 점은 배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세우실 학교가 십자가 복음만을 드러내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학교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 기도 제목 선포하시겠습니다. 인본주의와 반성경적 교육으로 가치 성경적 가치로 선교사를 세우는 미주 헤브론 원형학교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이 학교가 성경적 가치관 위에 올바른 교육을 하게 하소서. 아멘. 믿음의 세대가 세워져 이들이 자신의 삶을 즐거이 헌신하여 미국 땅의 거룩한 씨앗이 되게 하소서. 아멘. 이러한 학교가 미국을 넘어 열방 곳곳에 세워지게 하소서. 아멘. 우리 교회에서 준비하는 다음 세대 학교 또한 믿음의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데 쓰임받게 하소서. 아멘. 함께 주님의 성을 세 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